안녕하십니까, 정인태입니다. 캄보디아 총리는 여행 경보를 하향해달라 이렇게 얘기를 했다는 것인데 기가 막힙니다. 네. 우리 국민들을 보호할 생각을 안 하고, 그래서 제가 얘기하잖아요. 외교라는 것은 강력함이 필요한 겁니다. 그냥 아예 캄보디아 전역을 여행 금지로 딱 때려버리고 문제 해결해라. 강력하게 신속하게 문제를 해결해야 한다는 거예요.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뭐 세 곳을 뭐 여행 금지다 뭐 이렇게 할 게 아니라 아세안 전체 국가들과 함께 논의를 해가지고 아세안 군경연합단을 모집해가지고 강력하게 함께 공동작전을 벌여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것만이 길이다. 저는 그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그렇지 않고 이게 이렇게 되면은 동남아 전체에 대한 이미지가 흐려진다. 그래서 우리는 동남아 범죄와의 전쟁을 선포하자 이렇게 하고 강한 리더십을 벌여야 된다. 지금 이재명 대통령이 그냥 뭐 이 캄보디아 취업 유인 광고 삭제 방안 이런 거 얘기할 때가 아니다. 강력하게 아세안 군경연합단을 형성하는 것, 이것이 굉장히 중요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